찬송가 338장입니다. 찬송가 338장 1절 4절입니다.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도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주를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때로는 죽음 앞에 설지라도 나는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나의, 아니 평생의 나의 고백임을 이 시간 주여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 시작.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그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과 능력이 되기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무리라고 표현해요. 여러 사람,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옹위하며 예수님의 뒤를 따릅니다. 그냥 조용히 따라갔을까요? 뒤에서 예수, 예수, 그리고 또 예수님과 어떻게든지 눈이라도 한번 마주치려고 우리 그 팬심, 연예인이 한번 따라오면 아! 이러면서 <laughs> 그런 것이 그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주변으로도 사람들이 모였겠죠. 그래서 아, 예수님과 한번 대화 한번 할 수 없을까? 뭐에서부터 나 이런 필요가 있는데 기도 한번 받을 수 없을까? 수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며 예수님 주변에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어떻게 하십니까? 25절을 보십시오. 수많은 무리, 허다한 무리가 함께 예수님과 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25절에 돼 있죠? 돌이키사. 이 말은 가다가 그냥 한번 돌아보셨다는 말이 아니라 노골적인 거부의 의사를 표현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이 뒤에 자기를 추종하고 박수치고 환호하고 예수님 이러면서 따라오고 있는데 아주 노골적인 거부 의사로 그들 향해 몸을 돌이키시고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할 26절부터 35절의 말씀입니다. 핵심은 뭐죠? 능히 내 제자가 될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필요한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팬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제자입니다. 또 이렇게 하면 아, 그래, 제자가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게 우리의 신앙을 갉아먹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라는 말은 이렇게 바꿀까요? 팬이 되지 말고, 나의 팬이 되지 말고 나와 진짜 나를 정말 사랑하는 진짜 관계를 가질 수 없을까? 라고 물어보신 것이죠. 이렇게 우 가면서 내 이름도 부르고 박수도 치고 나만 보면 깍 소리 지르고 다 좋은데 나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나와 정말 인격적인 친밀한 관계를 가진 제자를 원해.
너희 중에 누가 나와 그런 관계를 가지겠느냐? 누가 나와 그런 친밀함과 인격적인 관계로서 살아가겠느냐? 라고 물어보신 거죠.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런 관계가 아닌 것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26절. 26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가, 그 숫자가 아무리 많은들 어떠한들 그 상관없이 예수님께서는 조건을 내세웁니다. 어떤 조건이죠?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뭐하지 아니하면, 미워하지 아니하면. 또 이러면 이제 가심이 부담이 많이 돼요. 가심이. 미워하지. 그럼 다 미워하고 그냥 이러면서 이단이나 사이비는 어떻습니까? 예, 집에서 <laughs> 나와라. 예, 여기서 미워하다는 단어도 이렇게 적어보세요. 덜 사랑하다. 즉 사랑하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아껴야죠. 자기의 부모 효도해야죠. 처자와 형제와 자매, 자기의 식구, 자기의 가족을 돌봐야죠. 더욱이 뭐라고요? 자기 목숨까지. 사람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폐륜적인 사람이 아닌 다음에야 그 정상적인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기 부모 사랑하고 자기의 이 가족들을 돌보고 무엇보다도 자기 목숨을요 살뜰히 챙깁니다. 그렇죠? 예. 뭔가 내면적인 어떤 정서적인 상처가 있어서 생에 대한 의지와 어떤 그걸 잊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사람은 본능적으로요. 본능적으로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자기를 사랑할 줄 압니다. 우리 애기들이 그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얼마나 살뜰히 자기를 사랑합니까? 부모가 아프든지 말든지, 부모가 슬프든지 괴롭든지 밥 줘 이러죠. 예, 잠 오니까 재워줘 이러면서 울어 제낍니다. 그 뭡니까? 본능적으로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를 사랑하는 거죠. 예, 그렇지. 예수님께서 그런데 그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나와의 관계가 형성이 안 돼. 즉 결혼식 앞에 온 이 신랑 신부가 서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뭐 우리 결혼할 건데 나는 내 포기 못한다. 나는 내 고지고대로 살아야 되거든. 뭐 니하고 같이 살아갈 수는 있는데 그래 일단 내가 중심이야. 그럼 뭐 하려고 결혼할 겁니까? 쇼 윈도우 부부죠. 예, 우리가 화면에는 한 번씩 쇼 윈도우 부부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권력을 잡은 사람들. 예, 웃고 있어요. 막 서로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저 인간이 권력만 얻었으면 빨리 저 인간하고 같이 안 살 텐데 라는 눈에 뿡뿡. 예, 우리 미국 대통령 부부가 그렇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쇼 윈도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쇼 윈도우가 아니야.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고 보기에는 있어 보이고 그 따위의 관계를 내가 원하는 줄 아느냐? 내가 원하는 것은 자기 목숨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것. 너희가 본능적으로 네 목숨을 가장 최우선시하지 않느냐? 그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는다면 능히 나와는 관계가 없다. 그렇지요? 그래서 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27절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 또 여기서 한국 사람들 은혜를 너무 많이 받습니다. 그래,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말씀하시면 뭡니까? 십자가는 곧 죽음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곧 죽음을 뜻하거든요. 죽음을 당하기 전에 받는 형벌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죽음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너희의 죽는 모습, 너희의 죽는 순간이 올지라도 나를 더 사랑하지 않는다면, 네 목숨을 걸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연호하고 외치고 환호하고 막 그렇게 한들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줄 그 사랑이 없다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교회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많이 오면 좋겠지만 어쨌든 많이 있다 한들, 수많은 무리가 있다 한들 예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아름다운 교회 우리 한 150석 되는 이 자리에 꽉 들어차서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죠? 예배할 때도 찬양할 때도 좋고. 근데 여기에 예수님을 사랑할 마음이 없는 자들이 가득 차 있다면 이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 인생도 똑같습니다. 교회 다녀주는 거야. 왔다 갔다 그냥 종교적인 생활을 한다면 예수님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니하고 니하고 무슨 관계인데? 그냥 쇼 윈도우 관계야? 보여지는 그냥 마네킹들 서 있는 것처럼 그런 거야? 나는 필요 없다. 누가 100만 명 있든 1000만 명 있든 10억이 있든 난 소용없다. 나는 나만 사랑하고 나와 함께 진짜 목숨 걸어줄 그 사람이 필요해. 난 그거 원한다. 가라. 이겁니다. 여러분 어디에 계십니까? 무리에 계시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과 인격적인 가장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제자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서 28절부터 32절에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먼저 계산해보고 먼저 헤아려봐라. 예, 망대를 세우고 어떤 건축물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세워지기까지의 과정에 무엇이 얼만큼 들는지, 어떤 자재가 필요하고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고 이것을 하지 못하고 그냥 오늘 이 건축해야지 이래갖고 갑자기 뚝딱뚝딱 콘크리트 사설부터 했다. 셀딸 뭐 세워지는 건물도 부숴버렸다. 예, 아무 계획 없이.
그 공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 않느냐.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열받네. 가짜 들이박자 싸우러 갔는데 숫자가 나는 10,000명, 저쪽 2만 명. 예, 뭐 요즘이야 비대칭 무기가 있어서 뭐 그렇게 한다지만 예전에는 머리 싸움이잖아요. 예, 사람 숫자가 작아. 예, 와 갔는데 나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거 안 되겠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화친부터 해야지. 싸울 계제가 아니잖아요. 즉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뭐냐면 니하고 나와의 관계는 즉흥적인 관계 아니야. 한번 필 온다고 그래 예수 오케이 이러면서 우리 소수잔 들고 외치듯이 위하야 이래갖고 모인 관계가 아니야. 니하고 관계는 그런 관계가 아니야. 나는 목숨을 걸 관계. 근데 그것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관계. 그것이 전혀 주저함이 없는 관계. 그래서 예수님께서 33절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뭐하지 않으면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세상은 어떻습니까? Give and take죠. 내가 줬으면 저쪽도 하나 줘야 돼요. 종교도 똑같습니다. 내가 공물을 바치고 내가 정성을 다하면 내가 그 표시한 그 대상 신은 어떻습니까? 내한테 효능감이 있어야 되죠. 뭔가 이렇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으면 뭐 비나이다 한 것에 대한 어떤 이렇게 뭔가 있어야 되죠. 그게 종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믿어요. 괜찮거든요. 예, 위대한 존재가 있고 내가 그 위대한 존재에게 이렇게 좀 싹싹싹 빌고 내 좀 이렇게 애써 보면 그 존재도 내한테 좀 애정을 보여주고 뭔가 해주고 돈도 주고 건강도 준다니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나는 그런 관계를 원하지 않는다. 모든 소유를 버리란 말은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재산을 처분하여 이 얘기가 아닙니다. 딱 이런 들으면 진짜 우리 중에는 없는데 어떤 분들은요 가슴이 벅 안 돼요. 왜? 내가 저 돈을 버리는 준다면 나 차라리 준 게 낫겠다. 돈이 자기 생명이거든. 10원짜리 하나라도 내 수중에서 함부로 나가면 달달달달 떠는데 버리라고요? 막 됐습니다. 그냥 막 나는 제 갈 길 갈게요. 그런 관계라면 내하고 관계없다. 앞으로 얻을 이득, 앞으로 얻을 안정, 앞으로 얻을 성공, 그 모든 내게 좋은 모든 것들을 언제든지 예수를 위해 포기할 관계가 아니라면, 예, 제가 자꾸 결혼 얘기를 하는데요. 부부가 서로 결혼하는데 나는 살다가 내한테 더 이득이 주는 여자나 남자, 남편, 아내가 생기면 난 딴 데 간대. 그 결혼 뭐 할래요?
내 살다가 내 마음에 안 들면은, 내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남자 있으면 나 간대. 그 관계는 애초부터 이상한 관계죠. 그렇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니하고 내하고는 목숨 건 관계야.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주저없이. 그 관계가 아니라면, 그런 제자가 아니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러면서 34절, 35절 보십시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그럼에도 쓸데없어 버린다. 여러분, 만약 제가 아까 언급했던 그런 이상한 관계를 결혼이라고 상정한다면 그 결혼 하시겠습니까? 할 필요가 없죠. 만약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결혼은 보기에는 진짜 쇼윈도처럼 보기에는 행복해 볼 수도 있어요. 예, 행복해 볼 수 있지만 실체가 없는 결혼, 서로 인격적인 신뢰와 친밀함이 없는 결혼, 그 결혼은요 불행이죠. 그 결혼은요 엉망진창이죠. 아, 또 갑자기 나의 결혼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얘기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의 결혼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표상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파풀이 될 때까지 결혼한다며요. 살겠다며요. 우리 그런 결혼식 때 대부분 그런 결혼 하잖아요. 바로 그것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그 관계의 정체성의 본질이 사라진다면 그 쓸데 있나? 그런 관계가 무슨 소용이 있더노? 옆에 따라다니면서 예수를 외친다고 그 관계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니하고 내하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면, 정말 목숨을 내어줄 관계가 아니라면, 니하고 내하고 정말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갈 관계가 아니라면 무슨 관계가 있노? 니하고 내하고 아무 관계 없지. 쓸데없어 버리는 관계지. 이 말씀인 거죠. 사람은 이런 관계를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종교를 좋아해요. 적당하고 느슨한 거, 적당한 관계. 좀 서로 좀 주고받는 것도 있고, 어? 내가 내팽개칠 수 있으면 언제든지 내팽개치고, 내가 또 필요하면 쩌르 달려갖고 이용해 먹고, 그런 관계를 좋아한다니까요. 그게 바로 종교입니다. 기독교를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떠나거라. 나는 니하고 그런 관계를 가질 마음이 없다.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네가 나에게 목숨을 걸지 않는다면, 네가 나를 정말 모든 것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네가 얻을 앞으로 이득과 안정과 성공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는다면 네하고 나와의 관계는 아무런 의미가 없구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들리시기를, 정말 이 예수님의 그 사랑의 고백이 난 니하고 정말 진짜를 원해 라고 말씀하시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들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는 말씀은 협박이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해다오, 정말 나만 위해다오, 정말 나에게 모든 것을 걸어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리처럼 그 사랑 고백이 있든지 말든지 주변에서 내가 얻을 이득과 효용에만 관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과의 진짜 사랑의 관계, 내 인생의 모든 가치가 있는 진짜 제자, 정말 예수님과 사랑하는 관계의 삶을 내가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예수를 위해 살고 예수를 위해 죽고 그래도 오직 하나님만 영광이 되시고 예수님만 높아질 수 있다면 두려워하지 않는 관계, 주저함이 없는 관계, 진짜 사랑하는 관계로서의 제자의 삶을 정말 갈망하는, 원하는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수많은 일상 가운데 오직 예수를 사랑하면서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